자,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비제 카르멘 서곡입니다. 그 아시겠지만 이 비제 카르멘 서곡은 처음에 초연되었을 때 크게 흥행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다 대신에 그, 어, 평론가들과 음악가들에게는 굉장히 호응을 얻었었던 그런 곡이라고 합니다. 브람스는 음, 칼멘 서곡, 아, 칼멘을 한 이십 번 정도 봤다라고 하고, 니체는 찬란한 태양의 음악이다. 그 리하르트 슈트라우스는 오케, 오케스트레이션을 공부하고 싶다면은 그 비제의 칼멘을 공부하라, 뭐 이런 얘기를 했을 정도였는데 관객들은 그 칼멘을 외면했다고 합니다. 아마 거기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칼멘이라고 하는 여자 주인공의 캐릭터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당시 대부분의 이탈리아 그 오페라들의 등, 오페라들에 등장하는 여자 주인공의 캐릭터들은 대체로 청순 가련형이었는데 비제 칼멘은 사실은 굉장히 정열적이고 어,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여성이었고, 그 뜨거운 열정과 넘치는 에너지만큼이나 깊은 절망과 깊은 허무를 느끼게 했었던 그런 여성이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아시겠지만 이 그 칼멘은 돈 호세의 그 애정을 거절하고 이성을 잃은 호세에 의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어떤 면에서는 그 비, 아, 이, 이 칼멘이 끝까지 지키고자 했었던 것들은 투사 에스카미오와의 사랑이 아니라 자기가 영원히 떠들고 싶었었던 집시들만이 갖고 있었던 어떤 자유, 그것에 대한 갈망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어, 비제 칼멘 서곡을 김은영, 김유철, 강소원, 장혜원 네 분 선생님께 연주 부탁드리겠습니다.